하면 율법, 곧 말씀을 맡은 자가 칭찬을 받는 사례가 어, 좀처럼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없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서 서기관이 예수님이 하신 대답을 잘 이렇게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하죠. 그래서 삼십사 절에서 비교적 백 점 만점에 백 점은 아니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는 않도다 하시며 칭찬하시는, 인정해 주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보통 말씀을 맡은 자나 율, 어, 서기관 이런 사람들은 또 이렇게 제사장, 그때 당시에 바리새인들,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 항상 예수님께 핀잔을 듣기 일수였는데, 오늘 이 서기관은 비교적 괜찮은 점수를 얻고 가고 있다 싶습니다. 구약에서도 느헤미야 팔 장에 보면 회파된 성전과 성벽을 보수하는 과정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에스라라는 율법 학사가 등장해서 율법을 낭독하잖아요. 그랬더니 그 낭독되어지는 율법을 다시 한번 그 백성들이 되새기면서 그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막 웁니다. 그냥 율법만 낭독했을 뿐인데 그 자리에서 막 울어요. 그래가지고 에스라가 지금은 기쁜 날이니까 울지 마라 그랬더니 또 막 즐거워합니다. 아, 말씀의 아, 큰 은혜가 그런 데 있겠죠. 힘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율법 학사는 모르긴 해도 어쩌면 늘 고민하는 말씀 맡은 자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떤 고민을 했을까? 말씀을 맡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은 성도들에게, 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잘 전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늘 하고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한 것입니다. 성경, 성경에는 이 율법 학사가 특별히 다른 의도를 갖고 있다는 것을 특별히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저는 아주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었습니다. 어떤 질문을 했습니까? 여러 하나님의 말씀 중에 율법 중에 어, 계명들이 참 많은데 그 중에 제일은 무엇이냐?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딱 하나만 말씀해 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고민을 하던 사람은 어, 이런 질문이 어떻게 보면 참, 참 자연스럽습니다. 어, 뭐라 할 이유가 없는 거죠. 현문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우리 주님은 우답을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오답을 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딱 하나만 얘기해 달라 그랬는데 주님이 몇 가지를 대답하십니까? 두 가지 있다 말씀하시거든요. 예. 첫째는 하나님 사랑해라. 둘째는 이웃을 사랑해라. 이렇게 두 가지로 대답을 하시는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 과연 이게 오답이나 우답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하나라고 생각하셔서 하나님은 말씀을 주신 겁니다. 그 근거가 동일 본문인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이 있습, 사십 절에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둘이지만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그와 같다 그랬거든요. 그와 같으니, 이것과 이것이 같으니 함께 묶어 하나로 여기라 하는 말씀이 숨어 있습니다. 이것으로 미루어 볼 때 하나님은 진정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 예수님은 진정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사랑하는 방법과 순서까지도 포괄해서 하나로 대답하셨던 것입니다. 어, 어떻게 그러면 사랑할 수 있는가? 어, 이 말씀이 두 가지가 같았을 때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그때, 그때 당시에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이고요. 드려졌던 것이고, 조금 더 이웃 사랑의 그 비중을 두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에서 보면은 방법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게 방법이에요. 내 자신처럼 나 아닌 다른 사람을 대하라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순간 딱 이렇게 아 그러면 되겠구나 이렇게 긍정이 되기보다는 아 이거 쉽지 않은데 하는 생각이 바로 듭니다. 어떻게 내 자신같이 나 자신이 아닌 누군가를 사랑하나, 아, 쉽지가 않습니다. 음. 그에 대한 방법도 제시하고 계신데요. 아, 아까 그 첫째다 둘째다 했는데 그것이 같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님은 첫째는 하나님 사랑이다, 둘째는 이웃사랑이다 하신 것은 비중의 차이라기보다는 순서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이웃을 사랑하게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웃을 사랑하고자 다가갈 때 그 이웃만 보이잖아요. 나 아닌 누군가만 보이면 그 사랑에 반드시 실패합니다. 그 사람 안에 사랑할 만한 어떤 가치나 이유를 발견하기가 참 어렵기 때문입니다. 내 자신도 그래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오늘 이십구 절에서도 이렇게 시작을 하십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시는 겁니다. 먼저는 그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삼십 절 보시면 어떻게 사랑하느냐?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 그거 다 해서 사랑하라는 겁니다. 어떤 책이나 이렇게 해석을 해놓은 데 보면 마음을 다하는 게 어떤 것이고 뭐 목숨을 다하는 게 어떤 것이고 뜻과 힘을 다하는 게 어떤 것이다라는 것을 구분하여 세세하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도 봤는데 이건 구분되는 말씀으로 한 말씀은 아닙니다. 전인격이라는 말씀을 풀어서 한 것이죠. 우리의 인격을 구성하고 나의 나됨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라는 뜻입니다. 더군다나 강조되고 있는 것은 앞에 것들이 아닙니다. 뒤에 있는 말입니다. 다 하라는데 강조점이 있습니다. 다 하라는 뜻은요, 남겨두지 말라는 뜻입니다. 다 하라는 거는, 다 해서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는 조금도 남겨두고 사랑하는 것 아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그 대상에게 다 하라는 것은 다른 대상과 공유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래서 유일하신 하나님, 하나님 한 분만 그렇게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고등학교 때 읽었던 책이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이 몇 안 되는 책 중에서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에리히 프롬이 어, 적었죠. 그 사랑의 특징이 뭔가 했을 때 에리히 프롬은 첫 번째 배타성이라고 했습니다. Exclusive 하다는 거예요. Inclusive 하지 않다는 겁니다. 내가 한 어, 이성에 대한 사랑을 얘기하는데 누군가를 사랑했을 때 이 똑같은 사랑을 다른 누구와가, 누구와도 할 수 있다라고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건 사랑 아니다 그럽니다. 하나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사랑하는데 내가 다른 무언가 또는 누군가 또는 내 자신이나 어떤 것을 내가 사랑하고 쫓아갔다고 한다면은 사람은 그럴 수는 있거든요. 그런데 적어도 그것은 사랑은 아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해야 그것이 정말 하나님 사랑이다 말씀합니다. 또 한 가지는 삼십일 절에 보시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합니다. 내 자신도 그러니까 사랑해라 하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능력이 있는 겁니다.
내 자신과 같은 사람들, 그렇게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정체성, 의미, 가치, 내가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어떤 존재로 지어져 가고 있는지 그 목적도 발견해야 다른 사람을 온전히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사랑이 됩니다. 다른 사람 좋아하라 이런 말씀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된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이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은 우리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지 잘 나타내주고 있는 말씀인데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자. 말로만 툭툭 던지는 그 사랑, 그거 사랑 아니다. 행함으로, 그것도 진실한 행함으로 사랑해야 한다. 오늘은 조금 다른 각도에서 이 말씀 우리에게 좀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행함, 어떤 진실함이 필요할까 묵상해 봤는데요. 여기서 말로 하는, 혀로 하는 사랑을 아예 부정한 말씀은 아닙니다. 말로도 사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 그치지 말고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도 더하여 사랑해야 바른 사랑이다, 이 뜻입니다. 저는요, 말로만이라도 좀 사랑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말이라도 우리가 좀 곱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안 되는 게 그겁니다. 우리의 진정한 이웃은 누구일까? 옆집에 사는 그야말로 이웃이 아니라 옆에 있는 누군가입니다. 우리 가족들, 그리고 가족들 중에서도 내 남편, 내 아내, 그리고 내 자녀들, 그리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에게 말이라도 좀 곱게 하는 그런 참된 사랑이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말사랑에 행함이 더해진 것이지 그 말로 하는 사랑을 폄하하는 말씀 아니란 것입니다. 말이라도 곱게 하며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 싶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자 하는 겁니다. 그 마음으로, 그런 행함으로, 진실함으로 내 모든 것을 다해서 사랑하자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한다. 그거 사랑 아니요. 내 자신을 너무 사랑하고 내 자신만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은 어느 부속인물처럼 또는 우리 신앙이 액세서리처럼 치부되어진다면 그건 바른 사랑하고 있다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함으로 주님 사랑을 증명하는 그런 바른 인생을 살아야겠습니다. 말로만이라도 우리 주님을 온전히 진실함으로 사랑하고 이웃에게 다가가는, 가족과 공동체에 다가서는 진실한 참된 성도 다 되실 수 있기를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찬양하죠.